갱년기 질 위축이나 질건조증이 생기게 되면요, 여성 호르몬 치료나 윤활제, 그리고 모나리자 터치와 같은 질 레이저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모나리자 터치는 fractional CO2 레이저라는 장비인데요. 갱년기 여성들의 질 건조, 질 위축을 치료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개발된 장비입니다. 아마 현존하는 그런 레이저 장비 중에서 가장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짧은 시간 안에 굉장히 우수한 효과를 낸 장비로 알려져 있습니다. 모나리자 터치를 시술받게 되면은 약간의 열감 정도만, 따뜻한 느낌 정도만 느끼게 되고요. 막상 찌르거나 이제 뭔가 애는 듯한 그런 통증은 전혀 느끼지 않습니다. 모나리자 터치 시술은 마취가 필요하지 않고 통증을 만들지 않으며 시술 시간은 약 5분 내외이기 때문에 바쁜 생활 중에서도 잠깐 시간을 내신다면 쉽게 시술을 받으실 수 있고요. 시술을 받은 다음에 일상생활로 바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적어도 한 2, 3일 정도의 성관계나 격렬한 이제 수영이나 격렬한 운동을 피하도록 말씀을 드립니다. 모나리자 터치 시술을 결정하시면은 기본적으로는 3세션 정도, 3차례 정도의 시술을 권장을 드리고요. 각 시술의 간격은 약 한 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술을 받고 나서 지속기간은 보통 1년 내외라 생각할 수 있는데 그 1년 내외 그리고 1년 안쪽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의 리터치를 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모나리자 터치의 부작용이라고, 굳이 부작용이라고 한다면 치료 초기에 약간의 따끔거리는 느낌, 아주 소량의 출혈, 분비물의 증가, 이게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요 경미한 부작용은 대부분 일시적이고 시간이 지나면은 좋아집니다.